가요제가 배출한 트로트스타 탱크보이 이찬성 씨의 무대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이찬성입니다. 안녕하세요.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사랑이 이런 건가요? 가슴이 떨려오네요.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. 어쩌다 이렇게 됐지, 그대를 만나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난 행운의 남자인가 봐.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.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날 수가 없어. 사랑이 이런 건가요? 가슴이 떨려오네요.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. 아예! 안녕하세요. 어떻게 이찬성 씨 들어오니까 반가우세요? 자, 반가우신 만큼 박수와 함성. 나 이제 하루하루가 그대 있어 너무 행복해. 그 깊은 사랑에 빠져 도대체 헤어날 수가 없어. 사랑이 이런 건가요? 가슴이 떨려오네요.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. 나 그대 생각하면 자꾸만 가슴이 뛰네요.
감사합니다. 네, 정식으로 인사 먼저 올리겠습니다. 반대 아니죠. 찬성입니다. 찬성, 찬성, 일찬성 인사 올리겠습니다. 어, 사실 제가 여기 오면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이 됐는데 또 이렇게 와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겨주시니까 위에서 노래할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제가 여기 박달가요제 출신이에요. 어, 제가 이천십칠 년도 박달가요제에서 금상을 수상을 했었는데 또 제가 육 년 만에 와보니까 또 상금이 또 칠백만 원, 천만 원 올렸더라고요. 오늘 올 걸 그랬나 봐요. <laughs> 사실 박달가요제가 전국적으로 정말 유명한 가요제입니다. 어, 가수의 등용문이라고 꼽힐 수 있는데요. 어, 지금 저도 그렇고 저 때는 희재가 제일 유명하고요. 희재도 여기 출신이에요. 그 다음 연도에는 김우영이란 친구, 민준이도 나왔었고 이렇게 유명한 가수들이 박달가요제 출신입니다. 또 이 명맥이 이어가려면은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무엇보다 많아야 됩니다. 맞죠? 네. 앞으로도 박달가요제 많이 사랑해주실 거죠? 네. 감사합니다. 그럼 우리 후배, 후배님들이 이 명맥을 이어나갈 수 있게 박수 한번 들어볼까요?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 제 마지막 노래는 어, 제 노래입니다. 얼마 전에 나온 노래인데 노래 제목이 어딜 봐 날 봐예요. 어딜 봐 날 봐. 이 노래 부를 때 딴 데 보시면 안 돼요. 저만 봐야 돼. 이 노래 제목이 뭐라 했죠? 어딜 봐? 어딜 봐? 어딜 봐 날 봐. 올려드리겠습니다. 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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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봐 날 봐, 어딜 봐 날 봐, 자기야 눈 돌리지 마. 어딜 봐 날 봐, 어딜 봐 날 봐, 자기야 나만 사랑해. 그 누가 뭐라 해도 넌 내 거야. 당신은 이미 내게 딱 찍혔어. 첫눈에 난 눈이 취한 거야. 내 모든 사랑을 주기로 약속할게. 잘생긴 남자가 옆을 지나가더라도 멋진 남자가 말을 걸어와도 흔들리는 너의 눈빛 나에게 보이지 마. 도대체 너는 지금 어디를 보는 거야. 어딜 봐, 어딜 봐, 자기야 눈 팔지 마. 어딜 봐, 어딜 봐, 자기야 나만 바라봐. 어딜 봐, 어딜 봐, 자기야 눈 돌리지 마. 어딜 봐, 어딜 봐, 자기야 나만 사랑해. 박수! 이 노래 제목이 뭐라고 했죠? 어딜 봐, 어딜 봐. 자, 제천 시민분들 박수와 함성! 그 누가 뭐라 해도 넌 내 거야. 당신은 이미 내게 딱 찍혔어. 첫눈에 난 이미 잡은 거야. 내 모든 사랑의 주문으로 약속할게. 잘생긴 남자가 옆을 지나가더라도 멋진 남자가 말을 걸어와도 흔들리는 너의 눈빛 나에게 보이지만 도대체 너는 지금 어디를 보는 거야? 어딜 봐, 어딜 봐, 자기야 눈 팔지 마. 어딜 봐, 어딜 봐, 자기야 나만 바라봐. 어딜 봐, 어딜 봐, 자기야 눈 돌리지 마. 어딜 봐, 어딜 봐, 자기야 나만 사랑해. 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 나만 사랑해. 감사합니다.